야, 뭐야.
아, 저 시트 뭐야 저거.
와, 미쳤다.
실내 봐, 미쳤어.
호텔 아니에요? <gasps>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 저는 이제 카니발을 가지고 리무진을 만드는 회사예요, 저희는요.
음. 음.
그래서 일반 카니발을 가지고 그냥 단순 튜닝 업체가 아니라 리무진으로 제작하는 저희는 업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에 실내 공간은 기존의 카니발하고 다르게 차별화되게 소비자의 행동 패턴에 따라서 레이아웃을 짤 수도 있고, 어, 더 화려하게 만들고 티비도 더 크게 들어가고 사운드도 더 좋게 들어가고 모든 환경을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만드는 제작 업체라고.
음. 어. 어. 너무 고급져요. 이거는 무슨 느낌으로 만드신 거예요?
요 위에 천장 무드등은요, 화가 있어요.
응.
그 저기 몬드리안이라고 보시면은 네모나게 됐는데 그 느낌으로 잡아서 지금 설계를 한 거거든요. 요거를 보시는 분은 대부분 한국적인 뭐 전통 뭐 창호지 느낌이다.
어, 나, 나 방금 그 생각.
창호진 느낌.
<laughs>
<laughs> 흰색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조명은?
얘는 조명이 어떻게 되냐면요, 저희가 이제 예, 핸드폰으로 저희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
핸드폰 뭐 변해요?
어.
밝기 조정도 가능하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사운드가
와. 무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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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 사운드를 이 안에 공간 설계를 했어요.
와!
저희는 그 순정 스피커를 활용을 하지 않았어요.
어.
다른 특정 업체들은 순정 스피커를 활용해서 뒤에 딱딱 스피커만 박아 놓는데, 저희는 위에 공간 그 스피커 설계를 다 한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운전석하고 이 여기는 독립적인 공간으로 아예 만들어 버린.
어.
그래서 지금 모니터가 보시면 삼십사 인치 커브드 모니터가 들어갔잖아요.
음.
저기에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되는 고해상도 모니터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화 같은 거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시스템으로 간 거죠.
어. 이 정도 퀄리티인데 가격이 얼마나 돼요?
그러니까 시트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틀리거든요. 그 얘는 그냥 이렇게 삼 인이 앉는 시트잖아요.
진짜 디테일.
또 차박형 시트는 또 따로 있어요. 그거 넣는 거 틀려요.
음. 아, 대충 얼마?
만약에 풀옵션으로 들어간다면 차값까지 해서 한 팔천이백 정도, 부가세 포함해서.
예, 예.
이제 구 인승 가지고 육 인형이나 칠 인형으로 만들어 드린 거죠.
해요?
음, 무조건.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이제 환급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환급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근데 그런 게 좋죠. 여기 한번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어, 뭐예요, 이거는?
눌러보세요.
오! 뭐지? 발받침대? 오, 오, 오,
여기 핸드폰 있으면은 무선 충전돼요.
어, 진짜요?
네.
헉! 이런 기능까지. 양 박사님, 육천 주고 사셨다 했죠, 순정? 나한테 이천 더 주고 이거 했겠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저거에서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서 차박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화이트 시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저는 메모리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어, 전동이야. 우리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기억을 해놨다가 해놓으면 이 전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쫙 펴지는 거거든요.
어, 메모리 시트. 어어어. 아. 아, 너무 예쁘다.
아,
아, 근데 이것도 천장은 똑같네요?
예.
어.
그리고 여기는 저희 또 테일 등을 이렇게 넣어놔서 저녁에 예.
오, 오. 완전 캠핑 전용인데요, 이거는?
이런 느낌으로.
어어어어. 어머.
그래서 또 여기에 통, 통풍하고 열선도 들어가 있어요.
어머! 와, 뒷좌석에?
뒤에도 통풍이 돼요.
예.
와, 미쳤다. 아니, 여름에 캠핑하면 진짜 덥잖아요.
저기는 컴퓨터가 들어가 있고요.
컴퓨터?
예, 그래서 간단한 업무도 볼 수가 있어요.
어, 어머.
게임도 됩니다.
게임도 된다고요?
예, 고사양까지는 아니지만 롤도 돌아가요.
어, 어. 어머, 롤이 돌아간대.
이게 좀 약하긴 한데. 그치, 잡아! 잡아! 봤어?
카니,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이제 입문을 하면서 걱정되는 게 천장, 강도라든지 어디 다 가지고 이게 흠이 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일단 얘기하자면 순정도 케이씨 특장이라는 곳에서 기아에서 만드는 게 걔네도 똑같이 외주를 줘요. 저희가 진짜 특장 업체들 거기서 만들어서 오는 건데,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삼 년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무상으로, 소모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것에서 일 년 동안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강도 테스트가 가지고 저희 국토부에 들어가가지고 안전진단까지 다 받고 인증서까지 다 발급받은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도 그런 그 순.
아, 앞좌석은 뭐 다른 게 있나?
요 위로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서비스홀을 만들어놨는데 여기 열면은 또 금고가 들어가 있어요. 지문 금고가.
금고?
네.
아, 이거 아빠들은 있어야지.
요 위에 설마 금고가 있겠어? 아무도 생각지 못하는.
그니 그니까요.
그치?
네.
내가 원하는 차박은 이런 거지.
이게 기아 보증기간 있잖아요.
문 열자마자.
차에 대해서 결함이 생기잖아요. 수리를 받을 수 있는 거는 기아 가서 받을 수가 있어요. 기아에서 원 상태 나오는 건 저희는 건들지 않아요. 안에만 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지.
그 미션이 뭐 고장나거나 약간 이제 미, 그건 다 기아에서 다 받을 수 있는 거고, 뭐 스타 리무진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도 스타 리무진에 대해서 고장난 거는 대표님한테 얘기해서 무상 보증기간 받으면 되는 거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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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아, 대표님 차 정말 구경 잘했고요.
네. 네네.
그나저나 저희 채널 자체가 인천 중고차 조합에서 만든 차카롱 채널이에요.
네. 네네. 저도 알고 있죠.
알고
어.
네.
계시죠? 차가 늦게 나오니까 지금 그럼 중고차를 인천 중고차 조합에 있는 매매단지에서 사가지고 하이리무진 생각하신 분이 있거나 하이리무진 아니더라도 차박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스타 리무진 대표님한테 좀 가본다면 또 혹시라도 차카롱을 보고 차를 사서 왔다 하시면 뭐 좀 뭐가 이게 좀
그렇죠. 네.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으,
그렇죠, 그렇죠.
있을 수 있죠.
예, 그렇게
어.
약속하셔야 됩니다.
해서 오시면은 조금이라도 혜택 드려야죠.
아, 아,
예.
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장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